상승 알트코인만 사냥하는 알트코인 헌터 인사드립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74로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비트코인이 현재 차트상 문제는 없으나 지금 매물대에서 계속 빠져나오지 못한 채 박스만 만들고 떨어졌다가 바닥 만들고 다시 올라왔다가 지금 박스 횡보만 계속하고 있죠. 우선 지금 다시 38,000불을 깬 상태라서 이 점 유의하셔야겠고요. 이제는 진짜 올리지 못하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횡보를 천년만년 할 건 아니잖아요. 세력들도 다 생각이 있겠고, 웬만하면 근데 조정을 한번 주고 더 크게 올라가는 그런 방향이 좋기는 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한 파동을 더 올린다면 어쨌든 다음 조정받는 자리가 지금 딱 이 자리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, 그렇기 때문에 잘 지켜보셔야 되고요. 우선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이런 세타 퓨엘처럼 급등하면 익절하고 다시 자리 나면 다시 매수하고, 지금 이런 전략으로 가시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방향에서 훨씬 더 메리트 있는 구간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급등한 코인은 다음날에 다시 떨어지고 다른 코인이 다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자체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자, 어제 오늘만 봐도 아시겠죠? 오늘 세타퓨엘이 이렇게 올랐어요. 어제 올랐던 아이오타 어떻습니까? 지금 마이너스를 치고 있죠? 차트상으로 지금 꼬리를 말고 내려왔는데 이런 구간에서 샀다 하더라도 결국엔 치고 다시 내려가는 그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추세는 이미 깨졌고 글로벌 시세는 15%나 차이 나고 김프가 이만큼 꼈다는 거죠. 그럼 결국 뭐다? 김프 낀 만큼 더 뺄 수 있다. 이런 방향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해외 거래소에서 15% 싸게 파는데 굳이 업비트에서 이거를 리스크를 감안하고 사겠습니까? 절대 아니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올랐던 거 말고 그냥 다른 거 사시고 10%, 15% 이렇게 수익 내시고 또 다른 코인 이렇게 또 수익 내시고, 지금은 이런 방향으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? 예를 들어서 아르고 차트 볼게요. 이렇게 길게 우상향하면서 다 올라줬죠. 더 갈 것 같아. 나는 홀딩할래. 쭉 떨구고 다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요. 여기서 익절하고 이런데 올라갈 때 다시 잡았으면 어쨌든 바닥 다지고 다시 올라갈 때 지금 어쨌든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솔직히 코인 자체가 이렇게 회전율이 빠르기 때문에 코인을 또 하는 장점이 있는 거죠. 코인 단타로 500만원에서 300억 만들었다 이런 사람 보셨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단타로 다 수익을 낸 겁니다. 우리도 물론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 포착을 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또 자리 잡고 또 수익 내고 자리 잡고 수익 내고 이렇게 하시면 솔직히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영상에서 제가 대응은 해드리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타점 잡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. 그러면 이런 실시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발라 먹으면서 또 자리 나올 때 또 길게 홀딩하고 그렇게 한번 수익을 내봅시다, 여러분. 자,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세이 네트워크고요. 지금 밑단에서 이렇게 쭉 치고 올리면서 어쨌든 신고점을 돌파하고 다시 내려앉았다가 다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면서 지금 현재 진행형이죠. 우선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지금 계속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. 길게 보면 우상향이지만 이런 타점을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은 이런 거 잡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저는 그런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우선 이 세이 네트워크 신규로 상장을 했죠. 이거는 뭐 바이낸스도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하면서 전부 다 차트가 똑같이 고점이 여기입니다. 그냥. 그렇기 때문에 앞에 천장이 어딜지 모른다 그런 말이고, 어쨌든 과열되는 구간이 있으면 당연히 선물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숏을 치는 사람도 물론 나오겠죠. 근데 이렇게 좋은 장에 이런 데서 숏을 쳤다, 수익 안 내고 갑자기 이렇게 올라버리면 이렇게 숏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런 불장이 온다 이 말입니다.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이렇게 모아가셔도 되는 구간이지만 우선 지금은 뭐다? 단기적인 타점으로 뭐 작게는 뭐 이 구간 올린 것도 지금 3일 올렸죠. 이 내린 것도 거의 3일 내렸고 이 구간 올리는 데는 얼마 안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타점만 나오면 제가 이런 구간 다 잡아 드릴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, 지금 구간 아주 매력적인 자리거든요. 적당히 조정도 받았고 이거 조금 올렸다 해서 여러분들이 뭐 시드가 갈려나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자, 우선 크게 보시면 지금 여기 일단 매물대가 있죠. 367원. 일단 여기가 당연히 1차 구간이 되겠고 1차 매도 구간이 되면서 어쨌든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모아 가시면 됩니다. 어디서? 여기서 어디 깨지기 전까지 여기 290원. 여기 깨지면 이제 흐를 수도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시 브레이크 걸리고 올라갈 때 타점 다 잡아드립니다, 제가. 그러니까 손절 걱정하면 솔직히 수익 못 냅니다. 수익 못 내기 때문에 지금 방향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자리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면서 여기 저항을 맞는 그런 그림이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, 여기 맞는 게 왜지? 당연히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맞을 수 있다. 일단 잘 보시면서 어쨌든 이 타점에서 이렇게 횡보할 때쯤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잘 잡아서 여기 안 깨지면 계속 그냥 홀딩하는 겁니다. 근데 홀딩을 하는데 만약에 이 신고가를 어쨌든 저항 맞고 뭐 떨어지더라도 다시 치고 올렸다. 그러면 또 2차적인 대응이 필요하겠죠. 그런 2차적인 대응 실시간으로 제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영상 하단에 숫자 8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런 코인 말고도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숫자 하나만 남겨주시더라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코인명, 매수가, 목표가, 목표 수익률, 손절까지 이 모든 대응을 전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
근데 나는 문자도 좋지만 정보도 뉴스도 받아보면서 소통도 사람들하고 같이 할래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시고요. 영상 하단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아래 번호로 대응 또는 숫자 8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졸업하는 그날까지 시드 늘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. 무료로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발빠르게 코인 정보 제공받아보시고 매수 타점, 익절가, 손절까지도 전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